이런 짐이, 아, 풍년은 무슨 놈의 풍년이요. 제주는 곰이 부리고 돈은 떼를 먹는다더니. 아이고 씨. 아, 이런 우라질이. 야, 이 염라대왕 잡혀올 놈들아, 또 꾸준히 못해요. 남의 속도 모르고 풍년은 무슨 놈의 풍년이요. 원 잡기가 물어가도 시원찮을 놈들. 아이고 씨. 근데 여기 어디로 갔지? 점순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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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점.
에이구 인석아,
<laughs> 장모님 계셨구만요.
인석아, 아직 성례도 치르기 전에 장모는 뭔 장모야?
아이고 장모님, 섭섭한 소리 하지 마시오. 대리 사이로 사이가 아닌감요.
뭐야?
아니 말이 나왔으니 말이지. 내가 이 집에 들어온 지가 몇 해째요. 그런데 올려준다는 성례는 안 올려주고 밤낮 개돼지처럼 일만 부려먹고. 아, 그 성례는 언제 올릴 작정이요?
아 인석아, 아 너가 생각을 못해서 그러냐? 하지만 그 혼사라는 게 다 때가 맞아야 하는 법이야.
아, 그걸 말이라고 해요. 아, 내가 이 집에 들어온 지가 몇 해째냐고요. 아, 대리 사이로 들어온 지가 몇 해째냐고요. 벌써 네 봄이 지났시오. 그것도 만으로요. 그겨 밤낮 개소리처럼 일만 부려만 먹고서.
아 다 때가 맞아야 되는 법이라고 하지 않았어? 내년 봄에 무슨 일 있어도 성례시켜줄 테니까.
봄이요? 아이고 씨, 봄, 봄, 그놈의 봄, 봄. 아이고 씨. 아이고 씨. 자, 여러분, 아, 지 하소연 한 번만 들어주실라요? 우리 장인영감 욕필이, 아니 본명은 봉필이지만 이 욕을 하도 한다고 해서 이 동네에서는 모두 욕필이라 부르지요. 아, 뭐 좌우지간 우리 장인영감 여러분께서 이제 곧 보시겠지만 사실 뭐 생긴 거는 올챙이 배때기처럼 응, 배는 뿔뚝 나와가지고 더구나 상놈 출신인데다가 손에 돈 몇 푼 쥐어들었다고 양반 행세를 혼자 다 하고 다니고.
하긴 뭐 지가 타고난 거야 어쩔 수 있나요. 아, 하여튼 좌우지간 우리 장인 영감이 이 집 대리 사이로 나를 대리 사이 둘째 딸 점순이 대리 사이로 나를 들여앉힐 때 오냐 좋다 이 하고 많은 총각을 봐왔건만 이 니처럼 튼튼한 총각은 처음이다. 내년 봄에는 꼭 성례를 시켜주마. 아, 이래놓고 벌써 성례를 시켜준다니 시켜주지도 않고 벌써 네 봄이 지났시오. 그것도 만으로 말이오. 미치고 환장할 노릇이지요. <laughs> 우리 장인 영감 자랑거리 하나 있다면 요 코 밑에 난 염소수염인데요. 장인 영감 뭐 그게 삼국지인가 어딘가에 나오는 장군 수염을 닮았다고 뻐기지만 아이고 웬걸요. 이 여러분께서도 보시면 알 거예요. 우리 장인 영감의 요 코 밑에 난 수염은요, 염소 수염은커녕 쥐털보다도 못하대요. <laughs> 헌데 그놈의 말버릇, 이 누구 보구나 이놈 저놈이지요. 생각 같아서는 그냥 대가리를 확 <laughs> 박아놓고 싶지만 그래도 명색이 장인 영감이니 그럴 수도 없고 그저 벙어리 냉가슴으로 알 수밖에요.
야 이서봐, 너 뭘 혼자서 그렇게 쭈글쭈글 대고 있냐? 장대 그만 피고 어서 일판으로 나가지 못해?
아유, 쭝얼거리긴 누가 쭝얼거려요. 뒤가 마려워서 들어온 건디.
어째 뒤가 마려우면 뒷간으로 갈 노릇이지. 점순이가 웬 말이여. 아, 점순이하고 뒤하고 뭔 상관이야?
아, 그, 그건 <laughs>
아, 점순이 들어오기 전에 어서 이리 나와란 말이야.
아이고, 나라님도 뒤 마려운 건 못 참는 법이라요. 아이고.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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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녀석, 저거 그냥.
엄마, 어여 이것 좀 받아줘요.
아, 이거사. 아유, 네 언니는 어딜 가고 이걸 네가 들고 오냐?
내가 알아? 순자 언니하고 할 얘기가 있다고 저쪽 개울가로 내려가더고.
아, 뭐야?
언니, 순자 언니하고 언니 영달이 오빠 말이유.
응. 응.
그 집에서 소를 팔아 순자 언니네 빚이 갚지 않으면 절대 혼사를 안 시키겠다던데.
아이고, 애당초 헌사는 틀려막은 놈의 헌사지. 아, 영달이 그놈이 그 시주단지에 모집하는 암소를 선뜻 내놓으시냐?
흥, 모르는 소리 말어. 지금 오다 보니까 아버지하고 영달 오빠하고 한참 누가 쑥덕거리고 있던데.
아니, 그게 정말이요?
그렇대도.
아이고! <laughs> 그럼 아주 잘 됐구나. 아, 그 영달의 암소를 우리가 사게 될지도 모르지 않니? 그 암소를 살만한 집은 어, 이 동네에서 우리 집뿐이겠다. 그리고 그쪽 사정도 급한 만큼.
엄마도 괜히 김칫국부터 마시지 말어.
<laughs> 옳거니. 아유, 영달의 암소를 치면 지난날 읍내 경진대회에서 일 등을 먹은 암소인데, 아, 그 암소를 우리 헛간에다가 이렇게 메어두는 날에는 <laughs> 아이고 참말로 <laughs> 정말이야.
야, 점내야.
글쎄, 난 구십 원 이상은 내려올 수 없으니 그렇게만 아시오. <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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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팔자야.
아, 글쎄, 이 흥정도 아들놈 몰래 시작한 거라오. 아들놈이 이 일을 알면
아, 글쎄, 그러니 나는 일 없다고 하지 않소. 그러니 여러 말 말고 가보시오. <laughs>
사정이 그렇다면 어찌하는 수 없지요. 네, 하루 이틀 더 연구해 봐서 결정을 내리도록 하지요. 그럼 안녕히들 계시오.
아, 영감!
어, 아이고 깜짝이야. 왜 지방만한 옆에 내가 왜 목청이 그렇게 커?
아, 당신 미친 거 아니요?
뭐, 뭐, 뭐,
아, 구십 원에 내고 타니. 아, 우물에 빠진 놈은 지푸라기라도 잡는 법이라는데 그냥 바늘을 뚝 잘라도 오십 원을 해야지요.
네네네, 읍내에 가서 시세를 알아봤다고. <laughs> 줄 잡아 저 과수댁 암소만 하면 백이십 원은 땅 짚고 헤엄치기랴. <laughs> 우린 앉아서 삼십 원을 벌기로 소장수하고 다 약조가 됐단 말이야. <laughs>
<laughs> 나는 그런 죄도 아이고 참말로. 아이고 참.
아, 아, 인수아, 너, 너 거기서 뭐, 뭐 하고 있었어?
지가 말이야 뒤를 보고 있었어요.
뒤를 봤으면 썩 꺼질 일이지. 너 혹시 우리말을 엿듣기나 한 건 아니야?
남이야 접시물에 코를 박고 죽든 난 상관없어요. 내 발등에 불이 떨어진 판국에.
뭐, 뭐, 뭐야?
순자야, 이따가 보자.
어, 그래.
야, 이놈, 말만한 계집이 어딜 그렇게 쏟아지는 거야?
순자하고 객가에서 미역 감았단 말이에요.
좀 말대꾸니. 어서 방구석에 처박혀 있지 못해.
알았시오, 알았어.
저, 저,
아이고, 저걸 그냥. 야, 일찍 좀 냉겨. 알았어요.
아니, 대체 발등에 불이 떨어졌다니 무슨 소리야 그게?
그걸 몰라서 물으시오?
아유, 글쎄 영감, 저 녀석이 점순이하고 당장 혼례를 시켜주지 않으면 농사일이고 뭐고 다 일 없다고 저 야단하네.
뭐, 뭐야? 야 이놈아, 너, 너 눈깔도 없냐? 미쳐 자라야지. 너도 방금 봤지? 아무리 장가가 가고 싶어 네 똥줄이 탔기로서니 미쳐 자라야지 인석아.
사 년이나 기다려도 안 자란 키가 언제 자라요? 키가 안 자라면 성례를 안 시킬 작정이요.
아이고, 그런 게 아니라.
마누라 들어가 있어.
네, 알았시오.
그동안 내가 이 집안을 위해서 애써준 공을 내가 왜 모르겠냐? 그래 좋다. 내년 봄까지만 기다려라. 그러면 저년 키가 버드나무에 물 흐르듯 훌쩍 커질지 누가 아냐.
그저 말만 막히면은 봄! 봄!
아니, 그, 그러면 어쩌겠다는 거예요? 아, 이것도 싫고 저것도 싫으면 어쩌겠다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아, 왜 우물거리고 있어? 어서 마음속에 들어있는 걸 다 털어놓으라니까.
아니, 그러니까요.
오냐, 알겠다. <laughs> 내가 이제 이 집 사위 노릇이 싫어졌다 그 말이지. 우리 점순이 년이 싫어졌다 그 말이지. 네네네, 다 들어서 알고 있어. 내 놈이 문텐가 명텐가는 그 술 망나니하고 어울려서 읍내 개축집 갈보하고 이러쿵 저러쿵 하는 사이라는 거야.
아니, 장인어른, 아니 빈장님, 그건 오해예요. 그러니까 그건요. 아니, 그러니까 그건.
아, 그것도 아니면 뭐여?
아,
어라, 그러니까 내가 이제 이 집이 싫어졌으니 그동안 사경을 쳐내라 그 말이지. 오냐? <coughs> 네네, 당장 사경을 쳐주마.
아, 내가 언제 성례를 시켜달랬지 사경을 달라 그랬지요.
뭐, 뭐야? 아, 일 없어. 내 당장 사경을 쳐줄 테니까.
아이, 빈장님. 아니, 그러니까, 아니, 제가 언제 빈장님한테 그, 아이고 씨.
그러니까 아, 이 집안은 나갈 생각이 없다 그 말이지.
그냥 뭐.
그래 <laughs> 그래, 잘 생각했다. 나도 생각 같았으면 널 당장 이 집에서 쫓아내고 싶지만 사람의 정이라는 게 어디 그러냐. 오 년 동안 한솥밥을 같이 먹었다는 게 그게 어딘데. 그러니 그저 꾹 참고 일이나 열심히 해. 그러면 곧 좋은 날이 올 테니. <laughs>
야.
아이고, 이거 이거 오래 돌아다녔더니 고단하구나. 난 들어가 한숨 잘 테니 넌 어서 논에나 가봐.
야.
오냐 오냐.
<laughs> 여러분, 뭐 우리 장인영감 영감도 알고 보면 그렇게 나쁜 사람은 아니죠. 아, 생각해 보시오. 어? 오냐 좋다. 이 너 같은 놈은 일 없으니 이 길로 썩 꺼져라. 어, 그래버리면 지는 그 길로 어디로 간단 말입니까? 진 누가 뭐래도 점순이가 좋은걸요. 점순이는 하루라도 못 보면 잠이 안 올 지경인걸요. <laughs> 어.
이리 와.
어, 왜 그래? 이 달밤에 체재한다더니 내 걱정 말고 자기 걱정이나 하지.
뭐요?
밤낮 좀처럼 일만 하고 살 거야?
뭐요?
이제 봤더니 이 집에 사위로 온 게 아니라 종으로 왔구만.
뭐요?
그렇다 애초에 사병이나 쳐내라고 해서 없어져 버려.
뭐? 없어져 버려? 어. 야, 점순아! 점순아! 아, 여러분, 지 원통함 한 번만 더 들어주실라요? 제가 사 년 전에 이 집에 들어왔을 때 꼭 눈 어린 만치로 본 키가 어, 꼭 조만했어요. 아, 헌디 사 년이 지난 지금도 키가 고만고만하다면 더 할 말이 있겠어요? 이건 아무리 봐야 내 겨드랑이 밑에 너물나 날라 고, 밤나 고모양이니 이미 개돼지는 푹푹 자주 삶아 찌는구만. 아, 그래서 지가 아, 이게 어찌된 일인가 하고 머리가 아프도록 궁리를 해봤었죠. 그래서 어, 이 물동이를 자주 이니까 어? 이 뼈가 움츠러드나 보다 해서 제가 넌지시 물동이도 이어주기도 했습니다. 아, 어디 그뿐인지 아세요? 지가 나무를 하러 가다가 이렇게 서낭당이 나오면 어, 도로 올려놓고, 아이고 천지신령님, 지발 덕분에 우리 점순이 키가 자라게만 해주십시오. 그렇다면 지가 떡을 갖다 놓고 고사를 지내겠습니다. 이렇게 빈 적도 한두 번이 아닙니다. 그러고 보니 지성이면 감천이란 말도 말짱 거짓인가 보죠. 아, 점순이 보고 키 클 생각 눈곱만치도 없을 게 말이요. <laughs> 뭐 여러분께서도 보셨겠지만 우리 점순이 그거 그렇게 예쁜 계집애 못 됩니다. <laughs> 아이고, 그렇다고 개떡이 나면 그렇지도 않습니다. 그저 내 아내가 되어야 할 만큼 통통하게 생긴 얼굴입죠. 아, 헌디 나이는 열아홉인데다 키 몸은 나보다 두 살이나 덜 자랐으니 장인님 말씀도 무리가 아니죠.
야, 상돌아.
도태왔냐?
그래야. 저 말이야. 너 지금 바쁘냐?
남여 바쁘던 말던 네가 뭔 상관이요?
에이, 얘기 들었나?
어? 뭐야? 갈보색시?
그래요. 저기 삼거리에 응, 이 서울서 이 갈보색시가 왔는데 그 얼굴하며 이 몸매하며 응? 어때요?
재미를 보고 싶으면 너나 가봐. 난 일하러 가야 한단 말이오.
아야 상돌아, 아야 상돌아, 아이 그러지 말고. 응?
아이 뭘 몰라.
상돌아.
요즘 같아선 꼭 죽고만 싶은 심정이야. 아니면 아무도 없는 저 먼 곳으로 혼자 가서 살든가.
얘 또 그런 소리. 영달이가 왜 어때서? 싸웠냐, 영달이하고?
아니요. 영달이는 이 세상 누구보다 날 위해주고 있어. 그런데 날이 갈수록 자꾸만 그곳이 짐이 돼.
별소리 다 한다. 영달이 같은 애가 어딨냐? 낮엔 죽도록 일하고 밤에 또 야학까지 다니고. 두고 봐. 영달이 틀림없이 널 행복하게 해줄 거요.
나도 그건 믿고 있어. 하지만 영달이가 나 때문에 마음고생하는 거 생각하면.
마음고생?
그려. 지금까지 아무한테도 얘기 못했지만 우리 집은 지금 건드리면 쓰러질 형편이야.
나도 대강은 알고 있어. 네 오빠가 징역에 끌려가지만 않았었더라도.
내가 왜 남자로 태어나지 못했을까? 남자로 태어났더라면
그렇다면 영달이 같은 애를 만날 수 있었겠냐?
차라리 만나지 않는 것이 좋을 뻔했다니까.
대체 빚이 얼마나 됐는데.
우리 집을 팔아치운데도 어림도 없어. 차라리 경성으로 나가 기생학교에나 들어갈까 봐.
아이, 마음 약하게 먹지 마. 영달이 어떻게 해서든지 널 행복하게 해줄 거요. 우리 집 등신 같은 위인이 세상에 또 있으려고. 아이, 그보다 영달이는 소가 있잖여. 그 소를 팔기만 하면 빚가님이 된다던데.
모르는 소리 마. 영달이가 그 암소를 얼마나 애태고 위한다고. 치, 설사 있는 사람한테도 그렇긴 할 수 없을 거다. 그렇게 공을 들였으니 경진대회 나가서 상도 타곤 했지. 난 차라리 죽으면 죽었지. 그 소를 팔아서 우리 집 빚 갚아달라는 소리 못하겠다.
아무리 사람보다 짐승이 더 귀할까. 너무 실망 말어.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난 구멍이 있다는 말도 있잖여.
그건 말뿐이지.
우리 아버지 같은 사람도 있으려고?
참, 넌 성례를 언제 올리기로 했니?
난들 아니? 매번 다음 봄에 다음 봄엔 한 게 벌써 삼 년이 지났는걸. 아니, 그동안 그렇게 아버지한테 당하고서도 쓰다 달다 말 한마디 못하고.
사람이 착해서 그러지 뭐.
모자라서 그래. 정 나한테 마음이 있으면 사년치 사병을 달래다가 날 데리고 도망이라도 가야 할 게 아니야. 이건 하늘도 해도 아니고. 이러다가 난 영 시집 못 갈 것 같은 생각이 자꾸 든다.
예, 그래도 나한테 비기면 넌 일등 호강이지 뭐.
아니 저놈들이 아 똥 쳐 이런 씨부랄. 아니 저놈의 개새끼들이 날 누구로 알고 있게.
아이고 영감, 개 가지고 그만 씨름하시오. 아, 저 가셨던 얘기나 좀 들려주구나. <laughs> 이쪽으로 앉으시오.
이봐, 이름 만사가 다 척척이야. <laughs> 방금 계약을 하고 왔어. <laughs>
아니, 얼마예요?
얼마에 계약을 했을 것 같아?
이 오십 원? 아니 백 원?
이 멍텅구리야, 이 박동피리를 어떻게 보고 하는 소리야? 만사는 수완 나름이라고. <laughs> 단 팔십 원에 계약을 했어.
야, 팔십 원이요? 아유 참말로 짜서.
<laughs> 왜 믿기지 않아? 간단히 얘기를 해서 저 구장 영감을 앞세웠지 뭐. <laughs> 저 구장 영감이 영달 엄마의 똥줄을 꼭 잡아 낚아챘지 뭐야. <laughs> 구장이 중간에 떡 들어서니 저쪽에서는 어쩌겠어. 꼼짝없이 당했지 뭐. <laughs> 만사는 수완 나름이라고.
아이고 아유, 그놈의 구장이가 뭔가 하는 것 때문에 우리가 맘먹은 대로 잘 됐죠.
그럼 그럼 그럼.
개똥도 약에 쓸 때가 있다더니 바로 그 짝이구리야.
개, 개, 개똥이라니? 나, 나, 나 말이야?
아니 구장이요.
그렇지?
야.
<laughs> 그렇고 말고.
아니 근데 영감, 오다가 점순이냐 못 봤시오?
아니, 저, 저, 점순이가 어딜 나갔게?
조금 전에 순자년이 불러서 나갔는데.
이란 씨부랄! 아니, 사, 사, 삼돌인?
상렬이 아직 산에서 안 왔대요?
이 등신 같은 여편네야. 내가 그동안 몇 번이나 일렀나? 점순이 그냥 밥순이 시키지 말라고. 생각을 해봐. 전현이 저러다 바람이라도 난다고 생각을 해봐. 그래가지고 저 삼돌이 녀석이 들고 뛰는 날엔 사 년씩 밀린 사격은 무슨 재주로 갚으며. 에이.
아이고, 누가 그걸 모르? 하지만 요즘 무슨 노릇인지 그냥이 통 연락이 들어먹어야지. 그렇다고 발목을 묶어둘 수도 없는 일이고.
내내 인연 들어오기만 했네. 다리를 새끼.
너무 심하게 바르지 마오. 안 그래도 걔가 요즘.
글쎄, 그 문제는 나한테 맡기라고.
아, 저기 영감 취하셨는지 그냥 들어가서 주무시오.
에? <laughs> 그럴까?
야,
기분의 맛있으니 좀 과했던 모양이네.
그렇지요? 나도 괜찮아요.
들어가자고.
어쨌거나 우리가 아이고,
지웠구만요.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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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늦었구먼.
야, 늦은 김에 한 줌 더 해갖고 오느라고요.
어, 잘했어. 젊어서 고생은 돈 주고도 못 사는 법이야. 고생 끝에 낙이 있다고? 아, 내년 봄만 되면 의젓한 새 신랑이지. <laughs> 어디도 안 빠지는 새 신랑.
저, 장모님, 아까 낮엔 죄송했구만요.
<laughs> 이? 어이구, 화나면 뭔 소리를 못할까. 난 다 잊어버렸어. <laughs> 그러니까 열심히 일해가지고 우리 점순이 배나 불리지 말라고.
<laughs> 야, <laughs> 저기 나무 좀 좀 불어넣고 오겠구만요.
이? 아이, 그래 그래 그래.
그래 그래 그래.
아이고, 아이고 영감 아주 성과를 착착 들어가지고 어서 들어가십시오. 아이고 참말로. 아이고 아이고.
야, 삼돌아. 야, 삼돌아.
야, <laughs> 이렇게 밤늦게 웬일이요?
아, 웬일은? 내가 너를 얼마나 찾았는데.
날?
그래요. 근데 헛간에서 뭐하고 있었냐?
어, 나무를 버리고 있었어.
아니, 이렇게 늦게까지 일을 했다고?
<laughs> 어. <laughs>
병신. 에이. 아, 이리 와. 술이나 한잔이야.
뭐, 술?
내 할 말이 있어갖고 일부러 찾아왔어.
아유, 그래요. 할 말이 뭔디?
그 점순이 계집애 있나?
몰라, 나 지금 들어왔는데?
너 귀 활짝 열고 새겨들어. 저 봉필이가 이 내년 봄에는 성례를 시켜주겠다 약속했지?
<laughs>
야! 냉도 먹고 속 차려. 내년 봄?
무슨 소리요?
두말할 거 없어. 저 봉필인가 용필인가 당장 묘판에 거꾸로 쳐박아라.
뭐요?
당장 저 봉필이를 묘판 구석에 꼬나 박으란 말이여.
아, 좀 말을 하려면 똑바로 해봐. 그게 무슨 소리요?
첫째, 영필이 알지?
어.
너 걔가 이 일 년 살고 장계 든 것도 알지?
그야 뭐.
아, 그런데 아, 넌 사 년씩이나 살고 이 꼴이 뭐여?
그야 뭐.
에이그 이 등신아, 죽어라 죽어. 응? 아, 남의 일이라서 내가 분해서 그래. 아, 언제까지 이렇게 일만 하다 말 거요?
<laughs> 그렇지 않아도 아까 낮에 장인님하고 철석같이 약속했단 말이요. <laughs> 응.
약속혀? 그렇게 속고도 정신을 못 차리겠어? 그 내가 아까 술집에서 네 장인하고 그 구장하고인가 이 술이 꼭대기가 대학관 얘기 들었니? 당장 냉수 먹고 속 차려.
무슨 소리를 들었길래?
아유, 넌 좀 들어. 이 집에 딸이 셋이 있지.
응, 그래요. 어, 첫째 딸은 재작년 가을에 시집갔지.
너 그 큰 딸이 시집가는데 이 데릴사위를 몇이나 사는 줄 아냐?
아이씨, 그래서 뭐 어떻게 됐단 거요?
아이 그러니까 이 앞으로 삼, 사 년 뒤에 그 존내 그 집에 데릴사위가 이 집에 들어와서 이 대신 이 집안일 하기 전까지 장기들 생각을 말란 말이야.
뭐요?
이제사 정신이 드냐? 아, 저 봉필이가 어? 이 동푼이나 잡은 것도 다 그런 못된 수단을 들여서란 말이야. 그러니까 지금이야 당장 저 봉필이를 이 묘판
야, 이 죽여 죽일 놈아! 니니 지금 한 말 다시 한번 해봐. 뭐, 뭐, 뭐 어쩌고 어째? 난 묘판 구석에 거꾸로 쳐박아.
아유 못할 말했슈?
허, 어째?
나도 아까 술집에서 다 들었단 말이오. 당신 소행을 생각하면 백 번 거꾸로 쳐박혀도 당연하지. 아 당연하지.
아유, 이놈이 이, 이, 이 술을 마셨어.
너?
이 곱게 생긴 게 아니고, 짜, 짜, 아유,
아유.
아유.
아이고 영감, 아이고 영감, 아이고 영감, 아이고 영감.
아우.